대학교 편입 저처럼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합격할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전 편입합격생 범스타입니다. 오늘은 수능 5등급이었던 제가 편입을 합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해당 영상 참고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편입 깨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갈게요. 우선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전 대학교에 진학하지 않았고요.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대학교 편입에 합격을 한 케이스예요. 그리고 저의 수능 등급은 평균 5등급이었어요. 뭐 원래 잘하다가 미끄러진 케이스가 아니라 순수혈통 5등급. 제가 근데 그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전 대학교를 많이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면 내가 대학교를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다가 수능을 한번 더 볼까도 물론 생각을 했었는데 수능은 저랑 좀 맞지가 않겠더라고요. 일단 제 특징은 어렸을 때부터 뭐 책을 많이 안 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국어랑 영어, 지문을 읽어도 내용이 잘 안 들어온달까? 그런 기분이었고요. 그리고 수학은 계산 실수 많이 나지, 조금 응용되면 어려워서 못 풀지 이랬었어요. 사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재수는 생각도 못했고요. 아, 정말 이대로 대학교를 못 가는 건가? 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어떤 제 지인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수능이나 수시라는 방법이 아니라 편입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대학교에 들어갔는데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편입이 좀 낯설잖아요. 그런데도 제가 편입을 결심했던 큰 이유는 뭐냐면 그분의 평소 공부 실력이 저랑 비슷했던 거예요. 뭐 평균 4, 5등급 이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아, 내가 저 사람만큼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자신감을 얻었었던 것 같고요. 그 사람을 통해서 이제 편입을 할 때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도 알게 되었고 어떤 식으로 편입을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학점은행제는 단순하게 그냥 편입 지원 자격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편입 공부인데요. 이 계획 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왜 계획 짜는 게 중요하냐면은 수능이랑은 다르게 편입은 각 대학교별로 전형 방법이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내가 목표 대학교를 선정을 하고 그 대학교에 맞는 전형을 준비해야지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모든 대학교를 준비하기엔 저희에게 시간이 충분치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게 맞는 그런 대학교들을 포커싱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에 맞게 준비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뭐 인서울권이나 사립대학교 같은 경우는 편입 영어나 편입 수학이라는 그런 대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출제하는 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인문계열이면은 편입 영어, 그 다음에 자연계열이면은 편입 영어 수학을 보게 되는데요. 이 학생이 기존에 명문대를 나왔건 뭐 지방대를 나왔건 그런 거에 상관없이 대학교에서 출제한 그 시험을 잘 푸는 사람이 편입에 합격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 편입 영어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짚어드리고 넘어가자면은 대학교 전공서적을 읽을 정도의 약간 전문적인 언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렵다 어렵다 하는 겁니다. 편입 영어의 파트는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휘랑 문법, 그리고 논리 독해로 구성되어 있어요. 편입 영어가 어렵다고 소문이 나 있잖아요. 보통 단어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수능 영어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지문 아래에 별표 치고 어려운 단어들 있잖아요. 그런 단어가 편입 영어에서는 기본적인 단어로 암기를 해야 됩니다. 문법은 수능이랑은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영어의 문법입니다. 뭐 1형식, 2형식, 3형식, 뭐 가정법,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편입 영어에서 좀 생소한 파트죠. 논리는 예를 들어 설명하면은 몇 문장이 주어져요. 근데 거기에 빈칸을 뚫어놓고 이 빈칸 안에 들어갈 말들을 논리적으로 접근해서 푸는 거예요. 이때 접근하는 방식은 단어의 성격이나 뭐 접속사, 뭐 뉘앙스 이런 것들로 답을 찾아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 편입 영어에서 네 번째 파트인 독해. 이 독해는 수능 영어보다 약간 지문이 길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또 헷갈리는 게 여러분들이 뭐 건국대를 가고 싶다고 해서 건국대 편입 영어를 공부해야지 이런 건 아니고요. 편입 영어를 내가 어느 일정 커리큘럼을 타면요, 대부분의 대학교에 커버가 가능해요. 그리고 지방거점 국립대학교는 공인영어로 평가하는 대학들인데요. 1차에서 공인영어로 자르고요. 2차에서 면접을 보거나 아니면 전공 필기를 봐요. 그런 식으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서울이나 수도권 공대로 진학을 하기 위해서 편입 영어랑 편입 수학만을 했어요. 토익은 아예 건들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려면요, 포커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편입은 케이스들이 되게 많아요. 뭐 일반 편입, 학사 편입, 편입 영어, 공인 영어 이런 식으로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해진 시간 안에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해당 대학에 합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편입학원을 다녔던 것도 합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인데요. 제가 만약에 인강으로 했거나 아니면 독서실에서 혼자 공부를 했다면은 절대 합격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저라는 사람은요, 공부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공부 습관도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이상하게 들릴진 몰라도 제가 편입학원에 가서 제일 처음 먼저 했던 게 자리에라도 앉아있자, 잡생각을 하더라도 내가 자리에 앉아서 잡생각을 하자, 이런 마인드였어요. 근데 웃긴 게 잡생각을 계속 하려고 앉아있잖아요. 그럼 잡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아 이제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그때부터 편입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항상 이렇게 멍 때리고 있다가 뭐 편입 영어랑 편입 수학을 보니까 되게 반갑고 재밌더라고요. 편입학원에서는 약간 아싸처럼 지냈던 것 같아요. 저랑 마음이 맞는 한 두세 명 정도의 사람들만 사귀고요. 그 친구들이랑 1년 동안 열심히 했던 게 가장 큰 합격 이유라고 볼 수 있어요. 친구는 막 사귀기보다는 나랑 좀 마음이 맞고 그 다음에 편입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있는 친구, 그런 친구가 진도백이죠. 그래서 편입시험을 보는 12월이나 1월쯤에 어느 정도 합격 커트라인까지 올라왔고요. 그래서 대학교 여러 곳을 지원을 해서 제가 합격을 많이 해가지고 골라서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수능이라는 방법이 아니라 편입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다행히도 대학교에 진학을 했고요. 그 부분에 너무 감사한 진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무 대학이나 가지 마시고요. 정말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 준비를 확실하게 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따져보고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계획 짜는 게 힘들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어느 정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고, 이렇게 해서 저의 편입 합격 후기와 편입을 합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해당 영상을 통해서 좀 더 발전적이고 계획적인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범스타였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